공약이행 정책 협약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사회를 맡은 소병철 든든 캠프 김정희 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정책 협약식은 민주당 전략지역 후보를 대상으로 공약이행을 뒷받침하기 위해 민주연구원과 협약을 맺고자 마련, 마련된 자리로 오늘 전남 순천시, 광양시, 곡성군 구례갑 후보인 소병철 후보와 민주연구원 간의 협약이 있겠습니다. 국민의례는 시간 관계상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전남 순천 광양 곡성 구례갑 국회의원 후보이신 소병철 후보님의 인사 말씀을 듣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김정희 도의원님 조금 양해해 주시면 국민의례는 생략했지만 제가 순천에 내려와서 항상 국민의례 생략할 때 우리 여순 사건 어, 희생되신 영령들을 위해서 항상 묵념을 좀 하고 행사를 시작했습니다. 어, 여기 참석하신 우리 의원님들과 언론인들께서 조금 양해해 주시면은 그렇게 진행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묵념 말씀드리고요. 바로 해서 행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순천 지역의 가슴에 응어리로 남아있는 여순 사건, 무고하신 희생자들, 그리고 제가 반드시 이번 국회에 들어가면 해결해야 할 명예회복, 진상조사, 그리고 그 걸맞는 보상, 이걸 위한 특별법 제정을 반드시 이루어낼 겁니다. 그래서 여기 모이신 여러분들께서 저 하늘에 계신 영령들께 그러한 저희의 마음을 담아서 묵념을 드리고 행사를 진행하겠습니다. 묵념. 바로 네, 감사합니다. 앉아 앉으십시오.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민주연구원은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정책 싱크탱크입니다. 저도 한 두 달 넘게 당에 있으면서 주로 민주연구원에 공부를 하고 정책도 같이 다듬고 행사도 또 같이 했습니다. 제가 겪은 바로는 우리 민주연구원은 대한민국 최고 정책 싱크탱크라고 생각합니다. 어, 밖에도 민간에도 많은 싱크탱크가 있습니다. 그러나 민주연구원은 현실 정치, 또 여의도 정치, 그리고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정강 정책과 이념에 맞는 그러한 정책들을 연구하고 실천하는 그러한 기관입니다. 사실 엄청난 많은 연구 인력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 양정철 원장님께서 이렇게 멀리 순천에 와주신 의미에 대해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만큼 우리 순천이 전라남도 또 더 나아가서 대한민국에서 중심 도시가 되었다는 뜻으로 생각합니다. 아시는 것처럼 순천은 이제 전남 제일의 도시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지난 십 년 동안 우리는 민주당 국회의원을 뽑지 못했습니다. 이번에 시민 여러분들께서 한번 저희 민주당을 뽑아주시면 우리 민주연구원에서 순천을 위해서 순천 맞춤형 정책들을 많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 감사합니다. 우리 양정철 원장님과 민주연구원의 석박사님들이 준비한 순천형 맞춤 정책들이 꼭 우리 순천을 위해서 실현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러한 민주연구원의 싱크탱크 역할은 오로지 집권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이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시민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제대로 된 순천, 새로운 순천, 그리고 전남 제일의 도시를 넘어서 대한민국의 중심 도시가 되는 순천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양정철 원장님과 우리 민주연구원의 석박사님들이 준비하신 정책들을 저희가 꼭 한번 이번 이십일 대 국회에서는 실현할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들께서 민주당을 한번 선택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간곡하게 말씀드립니다. 바쁘신 중에도 먼 길 마다 않고 달려와 주신 우리 양정철 원장님과 또 간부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고, 오늘 우중에 우리 언론인 여러분들 쉬는 날 이렇게 달려와 주신 데 대해서도 깊은 감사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마이크가 좀 고장나서 하나로 하니까 좀 그렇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 인사 말씀 해주신 우리 소병철 후보님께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민주연구원의 양정철 원장님의 인사 말씀을 듣겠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양정철 민주연구원장입니다. 어, 먼저 음, 매우 아프고 어, 무거운 마음으로 우리 순천 시민들께 참으로 송구하다는 말씀을 먼저 올리는 것이 예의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최근에 총선을 앞두고 어, 지역구 획정 과정에서 음, 매우 상식적이지 못하고 이해할 수 없는 지역구 획정이 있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순천 시민들께서 생살이 찢겨 나가는 것 같은 아픔이 있으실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아, 너무 저로서도 납득이 안 가고 이해할 수 없는 일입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송구하고 아프고 죄송하다는 말씀을 거듭 드립니다. 어, 이번에 총선을 앞두고 이루어진 선거구 획정, 총선이 끝나면 반드시 바로 잡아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총선이 끝난 다음에 우리 소병철 후보님 당선되시면 소병철 후보님과 우리 당이 합심을 해서 선거구를 다시 원상 회복하는 일이 진행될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걸 핑계로 한 탈당도 비상식적입니다. 뭐라고 포장을 해도 본질은 불복입니다. 결과적으로 해당 행위일 뿐입니다. 탈당, 분당, 복당이 장난이 아닙니다. 당 버리고 떠나는 거를 취미생활처럼 반복하는 사람들, 이번에 모두 현명한 유권자들로부터 외면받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지역에도 당의 결정에 불복해서 무소속으로 나간 분들이 계실 텐데 결단코 복당은 불가하다는 것이 우리 당의 확고한 방침입니다. 이 메시지를 전달 꼭 하라고 이해찬 대표께서 저를 내려보내셨고, 내려오고 있는데 기차에서 다시 한번 전화를 주셔서 이 메시지를 우리 사랑하는 순천 시민들께 간곡하고 명확하게 말씀드려달라는 부탁을 한 번 더 하셨다는 것을 전해드립니다. 최근 문재인 대통령님 지지가 올라가니까 이곳 호남에서 그리고 비례정당 투표에서 민주당을 팔아서 덮으려는 분들이 많습니다. 현명한 유권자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결코 뜻대로 안 될 것입니다. 그런 행태는 정의도 아니고 원칙도 아닙니다.
당 버리고 나갈 땐 언제고 이제 와서 민주당을 참칭을 합니까? 민주당 참칭을, 참칭을 당장 그만두라고 요청합니다. 민주당은, 우리 자랑스러운 민주당은 어렵고 힘들어도 일편단심, 한 길을 걸어온 분들의 대쪽 같은 지조로 지켜주온 정당이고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어려울 때 당을 버리고 등을 진 분들에게 앞으로도 영원히 관용은 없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부디 현명하신 우리 유권자들께서, 부디 현명하신 우리 호남의 유권자들께서 이번 총선 지역선거와 비례투표에서 민주당 유사상품에 각별히 주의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어, 최근에 여러 가지 대통령의 지지가 올라가고 분위기가 좋은 것처럼 보이니까 어, 밖에서 우리가 다 이긴 것처럼 의석수를 예상하면서 호언하는 사람들이 생기고 있습니다. 저는 그 저희를 의심합니다. 결코 호락호락한 상황이 아닙니다. 더 절박하고 더 간절하게 유권자들에게 무릎 꿇고 엎드리고 호소하고 몸을 낮춰서 국난 극복을 함께 해달, 국난 극복에 함께 해주실 것을 호소하고 매달려도 이길까 말까 한 상황입니다. 모두가 자중자애하는 마음으로 국민들 앞에 더 낮은 자세로 헌신하자는 그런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소병철 사석에서는 형님 선배님 합니다. 소병철 선배님은 저희 당이 그리고 저희가 정말 어렵게 모셨습니다. 우리 문재인 정부에 참 고마운 분입니다. 내각으로 갈 수도 있었고 여러 기회가 있었는데 지역을 위해서 그리고 이 어려운 순천을 꼭 지켜달라고 삼고초려 십고초려를 해서 참 어렵게 모셔왔습니다. 소병철 후보님, 문재인 대통령과 문재인 정부와 우리 당에 정말 필요한 분입니다. 총선이 끝나면 우리는 다시 검찰개혁의 깃발을 들어야 되고 우리가 국민들에게 약속한 공수처법, 여러 가지 개혁 입법들을 추진하고 또 실행해 나가야 됩니다. 그 맨 앞에 우리 소병철 후보님이 계실 겁니다.
소병철 후보님은 이번에 우리 존경하는 순천 시민들이 압도적으로 당선시켜서 이십일 대 국회에 보내주신다면 초선이 아니라 삼성급, 사성급 의원으로서 검찰개혁과 문재인 정부 성공을 위해서 맨 앞장, 맨 앞자리에 늘 서주실 것이라는 보증을 제가 순천 시민들께 드립니다. 어, 오늘 저는 이 자리에 민주연구원 자격, 민주연구원장 자격으로 왔는데요. 오늘 어, 저와 저희 민주연구원과 소병철 후보님이 정책협약을 합니다. 세 가지를 우리가 함께 사인을 합니다. 이 의미는 소병철 후보님이 제시하신 공약이 소병철 후보만의, 후보만의 약속이 아니라 힘있는 집권당의 싱크탱크인 민주연구원이 소병철 후보님과 순천을 위해서 함께 힘을 실어드리겠다는 강력한 의지로 해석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오늘부터 소병철의 꿈은 소병철 혼자만의 꿈이 아닙니다. 순천의 꿈은 순천 혼자만의 꿈이 아닙니다. 집권 민주당과 집권당 싱크탱크인 민주연구원이 소병철 후보의 당선과 소병철 의원님의 맹활약 그리고 순천의 담대한 비전을 끝까지 저희가 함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협약서 낭독과 서명 교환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책협약서를 본사에다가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책협약서 더불어민주당 전남 순천시 광양시 곡성군 구례갑 소병철 후보와 민주연구원은 국가발전과 순천시, 광양시, 곡성군 구례군 발전에 필요한 정책개발연구에 협력하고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
중앙언론 행사 끝나면 다 릴리즈를
네네.
공약이행을 뒷받침하기 위해 아래와 같이 협약한다. 일. 순천 선거구 원상 회복 및 분구 추진을 위한 정책 연구 등 필요한 사항에 대해서 상호 협력한다. 이. 전남 동남권 의과대학 설립 및 응급의료센터 기능 보강 확대를 위한 정책 연구 등 필요한 사항에 대해서 상호 협력한다.
삼. 이천이십삼 년 순천국제정원박람회를 위한 특별법 제정을 위한 정책 연구 등 필요한 사항에 대해서 상호 협력한다. 이천이십 년 사월 십이일 민주연구원 원장 양정철, 더불어민주당 전라남도 순천시, 광양시, 곡성군, 구례군 갑 후보자 소병철. 음, 다 했습니까? 예. 그럼 이제 소병철 후보님과 양청, 양정철 원장님께서 음, 네. 음, 예. 서명 마치셨으면 두 분이 협약서를 서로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기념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네.
네.
기념 촬영 했어요? 네. 그럼 전체 기념 촬영을 한번 할까요? 네.
우리 시도원님들하고
전체 기념 촬영을 하고 기자, 기자 질문 먼저 받을까요?
아,
아, 기자 포토에 다시 한번, 어, 두 분께서는 협약서를 펼쳐들고 정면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같이 같이
나 하나로.
예.
보시고 하나 둘.
김현희 저 기자님도 그분만 같이 좀 그.
두 분 양손으로 화이팅 한번 해주십시오.
네.
화이팅 한번 하십시오. 네.
하나,
화이팅!
화이팅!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비도 오고 그런데 우리 기자님들께서 많이 오셨습니다. 어, 간단하게 궁금한 점 있으면 몇 가지 질의를 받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우리 양영렬 기자님, 네, 질의하십시오.
양홍열이.
양홍렬 기자님, 네.
저 먼저 저 우리 양정철 원장님 그 티비를 통해서 음악 뵙고 길이 뵈니까 아주 체격도 좋으시고 외모도 훨씬 피부도 좋으시고. 고맙습니다. 저 원장님 말씀하신 대로 우리 어렵게 모신 우리 소병철 후보님, 예, 선거철에 불구하고 그렇게 노고 끝에 모셨는데 참 이렇게 어렵게 모신 분을 당하고 당에서 어렵게 만들었어요. 이, 이 지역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그러면은 지금 현재 선거가 뭐 이, 삼 일 남았지 않습니까? 어제 저녁 같은 경우도 후보님이 비를 맞고 운동을 하셨습니다. 저녁 아홉 시, 열 시까지. 이런 어려운 현재 상황이 또 어떻게 보면은 저희들이 아는 바는 인재 영입 사업이지만 일 호 같은 사업 알고 있거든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러면 우리 당하고 우리 원장님께서 우리 소병철 후보님이 압도적인 승리를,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을 전국 일 위로, 투표를 일 위로 했던 순천 아니겠습니까? 그럼 뭐 좀 더 더 어떤 당에서 그리고 원장님께서 더 화이팅을 또 압도적인 일 위를 할 수 있게끔 지원해 주실 어떤 방안이 있으신지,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우리 순천을 얼마나 알고 계신지 순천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시겠습니다.
앉아서 해도 되겠죠? 예, 예. 어, 순천 시민들이 호남 전체를 통틀어서 어, 매우 현명하시고 정치의식과 정치문화가 높은 도시입니다. 근데 지금 이번 선거는 통상적인 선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우리가 두 가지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코로나와의 전쟁을 하고 있고, 또 하나는 코로나발 경제 위기와 우리가 전쟁을 준비해야 될 상황입니다. 하나는 이미 시작했고 하나는 곧 닥쳐올 게 분명합니다. 이거는 순천을 뛰어넘고 호남을 뛰어넘고 대한민국을 뛰어넘는 전체적인 전쟁입니다. 그 맨 앞에 문재인 대통령이 계시고, 그래서 이번 선거는 어느 대통령이, 문재인 대통령이 얼마나 이 위기 상황을 잘 극복할 수 있을지, 어떤 당이 문재인 대통령과 함께 이 국난을 극복할 수 있을지, 어떤 후보가 문재인 대통령과 문재인 정부와 민주당과 힘을 합쳐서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지에 대한 선택이기도 합니다. 그런 면에서 순천을 뛰어넘어 호남을 뛰어넘어 대한민국을 뛰어넘는 이 엄청난 위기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후보를 선택해야 되는 매우 현실적 문제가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본다면 순천에서도 뭐 바이러스, 코로나발 경제 위기를 피해갈 수 있는 곳은 대한민국에 아무데도 없습니다. 그런 면에서라도 우리 소병철 후보님이 당선이 되신다 그러면 우선은 이 어려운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장수를 내세워야 됩니다. 그러려면 도지사와도 함께해야 되고 대통령과도 함께할 수 있는 후보여야 됩니다. 그런 점에서 저는 현명하고 슬기로운 우리 순천 시민들이 좋은 선택을 해 주실 것이라고 보고요. 그 다음에 어, 지금 소병철 우리 후보님과 저는 그 이번 선거를 어찌 보면 같이 준비하고 굉장히 많은 의논을 했습니다. 근데 어 지금 선거를 코앞에 둔 시점에서 이런저런 공약이나 정책들을 무책임하게 남발하는 것은 좋은 방식은 아니라고 보고요. 다만 함께 품었고 함께 논의했던 굉장히 많은 아이디어들이 있는데 그거는 어음으로 생각해 주십시오. 소병철 후보님을 당선시켜 주시면 당선시켜 주시면 반드시 뒷받침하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에 대해서는 어, 저는 노무현 대통령님과도 함께 또 특히 순천 우리 정원박람회 준비하는 과정, 그 다음에 또 노무현 대통령 퇴임하신 다음에도 순천 다녀가신 적이 있고, 또 문재인 대통령님 모시고 경선 때나 대선 때 순천을 참 많이 내려왔었고, 요즘 앞에 제가 와 있던데 제 친구들이 여기 많이 있습니다. 누구는 농장도 하고 또 농사도 짓고 사업도 하고 그러는데, 어, 저는 아직 제 처한테 동의를 구한 건 아니지만 은퇴한 다음에는 순천에서 살고 싶다는 마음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 소병철 선배님이 당선되셔야 조금 제가 <laughs> 기댈 언덕이라도 있고 <laughs> 비빌 구석이라도 있지 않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우리 소병철 선배님 이번에 압도적으로 당선시켜 주시면 우리 소병철 의원님 그늘에서 저도 조금 뭐 기대서 어디 좀 노후에 <laughs> 잘 모시고 순천 시민이 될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 그러면 한번 저도 다 도모해 보겠습니다.
다른 기자님도 질문하시기 전에 우리 이종철 기자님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사전에 그 자료가 나와가지고 협약식 내용을 봤는데요. 사실상 그 의과대학 문제는 어떤 지역뿐만 아니라 또 같은 당에서 서부권 의원들도 상당히 어떻게 보면 동부권, 서부권이 경쟁하고 있는 체제인데 보니까 딱 못 박아놨더라고요. 그 서부권 의원들 간의 갈등 문제, 그리고 얼마 전에 이해찬 대표님께서도 어떤 또 특정 공약을 어떤 특정 지역을 위해 말씀하신 것이 또 다른 어떤 논란으로도 이렇게 보도된 것을 봤는데요. 혹시 서부권 의원 쪽하고 예, 또
제, 제가 먼저
예.
그리고 또 추가로
조금 말씀드리고 드리시면 괜찮으세요?
아니요, 제가.
어, 또 민주연구원에 대한 어떤 지역 당원들과 시민들에 대한 아주 높은 공신력, 정말로 이게 이벤트인지 정말 추후에 정말로 이러한 해방 내용들이 담보될 수 있게끔 정말로 이게 예.
예, 두 가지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리거니와 우리 대한민국은 코로나 이전과 이후로 나뉠 것입니다.
이번 코로나를 겪으면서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코로나가 덮치기 이전 상황과 이후 상황은 하늘과 땅처럼 바뀔 겁니다. 이번 코로나를 겪으면서 우리 대한민국은 질병, 바이러스, 항체, 백신, 국민들의 보건과 안전, 건강 문제에 대해서 매우 획기적이고 담대한 새로운 비전을 제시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지금 대한민국이 전 세계가 칭송하는 코로나 방역, 코로나 극복 모범 국가가 되고 있습니다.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일이 아닙니다. 거슬러 올라가 보면 질병관리본부를 독립청으로 승격시켜서 전담할 수 있는 원스톱 체제를 갖춘 게 노무현 대통령입니다. 지금 잘하고 있는 우리 질병관리본부장 두 자리를 승진시켜서 사령관으로 한 게 문재인 대통령입니다. 우리가 확진자들이나 의심 환자들에 대해서 철저하게 추적해서 확진을 막고 있는 아이티 시스템의 기반 누가 깔았습니까? 우리 존경하는 김대중 대통령 시대에 이루어놓은 아이티 혁명의 결과입니다. 이제 우리가 대한민국이 한 번 더 획기적인 발전을 이뤄야 됩니다. 그러려면 지금 동부 전남, 서부 전남의 병원이나 이런 의료체계를 가지고 동부가 옳으냐, 서부가 옳으냐, 동부 쪽에 더 와야 되냐 이런 문제를 논할 단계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국가 전체에 획기적인 의료체계 개선이 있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저는 우리 소병철 후보님이 압도적으로 당선되시는 만큼 거기에 따른 뒷받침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원장님 질문이 정확히 동부권이라고 이렇게 명시를 해놔서 서부권 의원들 간의 어떤 협의나 조정 문제가 그냥 명시적으로 돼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물론 전남권에 당연히 의료 체계나 인프라나 다들 원장님처럼 말씀 공감 다 공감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죠. 근데 정확히 동부권의 특정 지역을 이렇게 명시를 해서, 물론 저도 동부권의 시민하는 입장으로서 뭐 그걸 마다할 이유는 없지만 또 언론인의 측면에서 물어볼 수도 있는 거잖아요.
아니 제가 뭐 타박하는 게 아니에요.
네. 아니 아니 그러니까 동부권에 이렇게 지정을 한다는 것은 민주연구원 어차피 이사장님도 이참 예, 그 부분만 말씀해 주십시오.
예, 예. 그 순천이, 예.
간략하게.
지금 저 토론 자리가 <laughs> 아니니까요.
예, 예.
예. 그, 그 순천이 지금 그 전남의 거의 최대 도시고 인구가 많이 있는 곳인데 그에 비해서 의료 인프라가 부족한 거는 우리 모두가 인정하는 부분 아닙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적시를 하신 것이고, 민주연구원은 실행기관이 아닙니다. 정책과 대안을 잘 다듬어서 당과 후보가 실행할 수 있도록 뒷받침하는 싱크탱크입니다. 그런 면에서 이 공약이 확실하게 구체적으로 될 수 있도록 우리 당과 그 다음에 우리 후보님께 뒷받침을 정책적으로 하겠다는 뜻이고요. 그런 면에서 정책협약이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기자님께서 양해를 해주시면 시간 관계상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면 어떨까요? 네, 그렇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아무튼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어, 다시 한번 우리 소병철 후보님과 양정철 민주연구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큰 박수로. 이상으로 소병철 후보님과 민주연구원의 공약이행 정책 협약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소병철 후보 총선 승리를 위해 많은 지지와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기념촬영 하실 분들이 나오셔서 기념촬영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